춘향전의 배경이 된 고을 남원. 이곳에서는 해마다 남원 춘향제가 열린다고 하는데요. 올해로 무려 89번째인 전통 있는 축제입니다. 그중에서도 한국 전통 미인을 뽑는 춘향 선발대회는 남원 춘향제의 하이라이트로 꼽히는데요. 이번에 큰딸 자한 양이 500명의 지원자 중 32명에 뽑혀 본선에 진출했다고 합니다. 리허설 중인 무대, 딸을 찾는 눈길이 분주한데요.
아, 저기 있네. 지금 이 까만 옷 앞에 입은 여자 저쪽에 앞쪽에 뒤에.
역시 내 자식은 어디서 봐도 눈에 띄나 봅니다.
자, 이제 첫 번째 관문을 통과한 12명의 후보들.
22살의 자한 양은 이번 대회를 위해 태어나 한 번도 해보지 않은 탭 댄스며 스피치, 심지어 걸그룹 안무까지 맹연습하며 노력했다는데요. 쟁쟁한 후보들 가운데 어느 후보가 가장 눈에 띄나요?
아, 다 춘향, 예, 뭐 춘향들 다 손색이 없어요. <laughs> 나 딸만 이쁜 건 아니지 뭐 남의 딸도 다 이쁘지. 그럼요. 다 진됐으면 좋겠는데.
자, 이따가는 하여튼 다 퇴장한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와, 참.
말은 그렇게 했지만 내심 내 딸이 미스 춘향이 되기를 바라봅니다.
이야, 춘향아. <laughs> 재미있었냐? 너 신발, 응. 신발 이거 편하면, 기존에 신는 게 편하면 니 그걸 그냥 신어.
네.
어? 그걸 신고. 어때? 다른 사람들도 그냥 높은 거 신냐?
감사합니다.
어때? 야, 잘해. 네. 열심히 해, 열심히. 들어가.
본대회 시작 전 부녀가 비밀작전이라도 수행하듯 정자에 자리를 잡는데요. 뭘 하려는 걸까요?
미스 춘향 진.
미, 스, 춘, 향, 그리고 여기에다 진.
아하, 부녀가 합심해 손수 응원 도구를 만들려는 거군요.
다한 양은 어떤 마음으로 만들고 있어요?
언니 진하라는 마음으로.
야, 너 명필이다.